팔란티어는 최근 군사용 AI 솔루션의 정부 승인을 받으며 국방 분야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3,459개를 추가 매입하며 자산 포트폴리오 확대에 나섰습니다. 백악관 수석 고문은 반도체를 핵심 전략 품목으로 규정하며 희토류 수출 제한 조치에 대해 신중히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CNBC 보도에 따르면 백악관은 국가 안보를 근거로 섹션 232 조항을 적용, 반도체, 스마트폰 등 추가 관세 품목 확대 방침을 공식화했습니다. 단, 이러한 조치는 공식 조사 착수, 의회 통보, 관련 기업 공개 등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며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을 활용할 가능성도 언급됐습니다. 아이퍼는 이전 트럼프 행정부 당시엔 이러한 목적에는 사용되지 않았던 전례가 있습니다. 인텔은 자회사 알테라의 지분 51%를 사모펀드 실버레이크에 매각하며 사업 구조 재편에 나섰습니다. 한편 뉴욕연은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을 발표했는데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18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상승했으며 3년물은 변동 없고 5년물은 소폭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중장기 인플레이션 상승세는 뚜렷하지 않다는 분석이 뒤따랐습니다. 끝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향후 제약 제품에 대한 관세를 부과할 예정이라며 무역 압박을 더욱 강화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